당신의 삶을 짓누르는 무게를 느끼고 있나요? 이대로 포기하고 싶나요? 지금 절망의 벽 앞에서 숨이 막혀온다면 이 구절을 기억하세요.
주님 손 안에 나를 맡기오니 부서진 마음도 다시 빚어주소서.
마르코복음 9장 23절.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드니 무슨 말이냐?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.
흔들린 하루에도 주 뜻을 따르게 연약한 나를 주님 품에 안아주소서.
이 구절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. 바로 절망의 벽 앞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희망의 밧줄입니다. 할 수 있거든이라는 질문은 사실 당신의 믿음에 대한 질문입니다. 포기하지 않을 단 하나의 이유, 그것이 바로 당신 안의 믿음입니다. 당신이 믿는 순간 당신의 고난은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무게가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지금 바로 일어서세요. ai영감TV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.